여러분, 주변에 방언의 은사를 받았으나 방언 기도보다 혼의 기도, 마음의 기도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아, 그래서 그분들에게 왜 방언 은사 있는데 왜 그렇게 한국말로 하는 기도를 더 선호하십니까? 라고 얘기했을 때 세 가지 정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첫 번째, 방언 기도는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알아들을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방언 기도보다는 그냥 혼의 기도를 더 선호합니다. 두 번째, 뭐 랄랄랄 뚜뚜뚜 띠띠띠 기도할 때 그것을 이제 단음절로 기도하기 때문에 시간을 낭비한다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 어떻습니까? 세 번째는요, 혼의 기도는 기도를 한 다음에 내가 무엇을 기도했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마음의 열매가 맺힌다는 거예요. 그래서 방언의 은사를 받았으나 혼의 기도를 더 선호하여서 방언의 은사가 소멸되기도 하고 사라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여러분, 방언에 대해서 정의를 잘 알아야 돼요. 알아둘 수가 없는 것은 당연한 거고요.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 아닌 것은 내 영으로 하나님께 비밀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